굉장히 큰 사이즈의 다용도실이 있는 집입니다. 막힘없는 정남향으로 햇빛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. 예술회관역 칠 분 거리에 크고 구조 잘 나온 준신축 빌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슈퍼맨 부동산입니다. 매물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매물번호 구월동 육구육팔 구월동 아이뷰입니다. 이천십팔 년 이월에 준공되었고요. 총 십사 층 건물 중 해당 층 칠 층입니다. 매매금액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인하하여 이억 사천만 원 급매물로 나왔습니다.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이고요. 전용면적 육십구 점 사구 제곱미터, 내부 실면적은 이십육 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. 방 셋, 주방, 거실, 화장실 둘, 그리고 대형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 일 층과 지하 기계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 가동되는 건물입니다. 새집처럼 내부 상태 최상이고요. 정남향의 뻥뷰로 밝은 집입니다. 예술회관역 칠 분 거리의 역세권입니다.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집이고요. 내부 실면적은 약 이십육 평, 방 셋, 주방, 거실, 화장실 둘, 그리고 대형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. 상태가 굉장히 좋아서 거의 새집 같은 느낌입니다. 크기도 좋고 구조도 잘 나온 데다가 정남향 집이라 눈부신 채광까지 완벽하네요. 예술회관역 칠 분 거리의 역세권으로 입지도 참 좋습니다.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.